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몇 가지 누구나 하나쯤은 사소하게 집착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이것에 집착하는지 안 하는지 몇 가지만 여쭤볼게요. 간단하게 손 드시면 됩니다. 거의 다 쓴 치약을 보면 끝까지 짜서 쓴다.
그건 나도 그래. 나는 그 치약 뚜껑 이렇게 자른다고 그랬잖아요. 치약통. 자르기까지는 안 하는데 저는 정말 <laughs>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다 끝난 것 같은데 그걸 짜내서 그 나왔을 때 쾌감.
쾌감 있어요.
요 한 요만큼이면 한번 닦잖아요.
그 쾌감이 있어요. 있어요. 네네.
오, 내가 그걸로 한 한 달을 간 적이 있어요. <laughs> 공중목욕탕에 왜 이 치약이 한 개만 있지 않거든요.
여러 개.
여러 개.
한두 개가 있고 그 중에 제일 안 나올 것 같은 걸 또 거기서 해내. <laughs> 거기서도 이게 그 쾌감이 있어.
진짜?
그게.
대박이다.
그 하고 요만큼이 나올 때 그거 그 소리 알죠?
아, 우리 다 쓴 치약 모아서 경석 씨한테
형님. 그래. 아, 이거 다 갖다 주세요. 제가
아니.
나는 형님.
한 달 쓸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우리가 마지막 치약이 남았을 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치약을 잡고 모서리에다가 비벼서 하는 법,
아.
아, 그렇게까지는.
또는 치약으로 눌러서 하는 법.
대박.
최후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마지막 남은 부분을 입으로 빨아. 쪽쪽 빨아.
와.
아,
와, 진정한 위너시다.
쪽쪽 빨아서 안 나올 때까지.
야, 그건 못 해봤다.
그러니까
진짜?
진짜 위너시다.
<laughs>
수염 한 가닥을 포착했을 때 뽑는다.
이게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염을 하고 난 다음에도 뭐 이렇게 하다가 보면 뭐가 하나 이렇게 걸려.
하나가 딱 걸려요. 맞아요.
그럼 이게 굉장히 신경
아.
네.
쓰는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든 뽑아야 돼.
그쵸.
뽑힐 때까지 계속 계속 손톱으로 누르기도 하고 또 어쩔 때 안 되면은 그 볼펜 있잖아.
네, 맞아요.
볼펜 여기다 꽂아. 꽂아가지고 딱 눌러. 그러면 구멍과 볼펜 심이 사이에 털이 끼는 거야.
이거하고 이거 사이에 딱 껴가지고.
그래서 탁 잡아당기면 톡 뽑아져.
이거 그 와인 뚜껑 빼는 그 원리네요,
네.
어머, 어머.
보니까.
그런 경험 안 해봤구나.
대박.
내가 볼 때 정말
나 처음 들어봤어. 그렇게까지.
그런 것도 있었어.
상중 형님 댁에다가 관찰 카메라 놓고 하루 종일 이 형님 어떻게 사는지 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고수시야. 진짜 노하우가 많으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있으면은 못 참겠어. 이걸 안 뽑으면은 뭔가 지금 이 뭐가 좀 정리가 안 된 것 같은 느낌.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상하게도 이 몸 어딘가에 털 하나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
아, 긴 털.
두루미.
근데 그거 행운의 털이라고 뽑지 말라 그러던데? 진짜.
뭐 명줄, 럭키 뭐 이런다고.
그런 사람들.
저는요, 실제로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여기, 형님 여기 한번. 눈썹 왼쪽에 하나 길게 나온 거 안 보이세요?
하나 길죠?
그거 행운의 털이래요.
있네? 네. 나 행운이어서 안 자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 여기 하나가 이렇게 길게 자라는 게 너무 기특해. 어? 이렇게 오늘은 얼만가. 너무 심할 때 살짝 끝을 잘라주는 거 정도?
내 거 중에 최고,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최고.
넌 내 거 중에 최고.